어느 폐품 예술가는 밑면의 가로 길이가 24, 세로 길이가 12, 높이가 15인 직육면체 모양의 티슈 상자를 빈틈없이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 모양의 구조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때 필요한 티슈 상자의 개수는 물어봤습니다. 가장 작은 정육면체 모양의 구조물을 만들려면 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24, 12, 15의 최소 공배수가 되어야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24, 12, 15, 3, 8, 4, 5, 2, 4, 2, 5, 한 번 더 2, 2, 1, 5가 돼서 이 숫자의 곱이 최소 공배수죠. 계산하면 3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5가 되고 3 곱하기 8 곱하기 5라서 120이 됩니다. 즉, 한 모서리의 길이가 120이면 되고, 그러면 가로에는 티슈 상자의 개수가 120 나누기 24가 5개니까 5개가 들어갈 수 있고, 세로에는 120 나누기 12가 10이니까 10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높이에는 120 나누기 15가 8개이므로 8개를 쌓을 수 있어요. 그러면 총 필요한 티슈 상자의 개수는 5 곱하기 8 곱하기 10이므로 400이 됩니다. 결국 정답은 3번입니다.